안녕하세요. 엄마표영어 성장기입니다.
Hello, my name is Sophie and this is my mom, Monica, you all know that. And today
안녕하세요. 엄마표영어 성장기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에이알 퀴즈, 북퀴즈로 정해봤습니다. 사실 다독을 해야 하는지 정독을 해야 하는지 엄마표 영어를 진행하다 보면 고민되는 순간들이 찾아오게 되죠. 책을 많이 읽는 다독도 중요하고 내용 파악을 하면서 읽는 정독도 중요한데 우리 아이가 정말 영어책을 제대로 이해하면서 읽고 있는지 궁금해질 때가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엄마가 신경 써서 아이를 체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책을 읽는데 많은 시간을 소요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너 글자만 읽었구나 라며 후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을 덜어주는 것이 바로 책을 읽고 퀴즈를 푸는 활동입니다. 처음 한 두 줄짜리 쉬운 책들을 읽을 때는 굳이 책을 읽고 퀴즈까지 풀 필요는 없습니다. 영어를 접한 지 오래되지 않은 친구들은 퀴즈를 푸는데 많은 에너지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또 풀어야 되는 퀴즈가 많을수록 읽었던 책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어요. 퀴즈를 풀 시간에 인풋량을 더 늘리시는 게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차근차근 영어 읽기를 해온 아이들은 기초가 탄탄하기 때문에 구멍 없이 레벨을 올릴 수 있지만 같은 수준의 책을 읽는 수평 읽기가 적은 경우 이해도 없이 글자만 보는 아이들이 허다합니다. 이때부터 북퀴즈를 꼼꼼하게 챙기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즉, 정독을 해야 하는 시기가 온 거죠.
저희 애는 책을 워낙 빨리 대충 읽는 듯 해서 에이알 꼭 시켜요. 애가 싫어하지만 대충 읽는 습관 들까 봐요.
영유 다닐 땐 에이알 점수 높은 친구들은 위너상을 줘서 그 상 받으려고 책 읽고 열심히 퀴즈 풀었어요. 덕분에 습관이 잘 잡혔어요. 아무래도 동기부여가 있음 훨씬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에이알 안 한다고 책 읽기의 효과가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책을 제대로 읽고 있는지, 책의 수준이 아이에게 맞는지 점검하는 차원에서 풀면 더 좋아요.
그렇다 보니 에이알 퀴즈를 꼭 풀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생각보다 많이들 하십니다. 그렇다면 에이알 퀴즈가 무엇일까요? 에스알은 영어 레벨 테스트를 뜻하고 에이알은 영어 이해력 테스트입니다. 보통 에스알 테스트를 통해서 자신의 영어 레벨 위치를 파악하게 되고 에이알을 통해서는 자신의 수준에 맞는 영어책을 읽고 관련 문제를 푸는 것인데요.
제가 앞선 영상들에서 소개해드린 온라인 영어 도서관들의 책에는 책을 읽고 책 내용을 파악하는 북퀴즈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퀴즈들이 결국 정독 활동을 돕는 것입니다. 라즈키즈 속에는 자체 책들의 북퀴즈들도 있고 일반 종이 원서들의 북퀴즈도 이렇게 포함되어 있어요. 하지만 종류는 많지 않습니다. 또 리딩게이트를 소개해드렸었는데요. 리딩게이트도 역시 자체 원서들의 북퀴즈들도 있고 종이 원서들의 북퀴즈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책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에이알 프로그램을 따로 구입해서 레벨에 맞는 책을 추천받고 문제를 푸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가격이 저렴하지 않아요. 엄마표영어를 진행하면서 이것저것 다 이용하려면 경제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원어민들이 자국어인 영어를 배울 때 이렇게나 큰 비용을 지출할까요? 물론 비영어권에 살고 있는 우리와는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블로그나 제 인스타에 아이가 읽은 책과 함께 퀴즈를 푼 사진을 올리면 많은 분들이 좀 관련해서 알려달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로 삼아봤던 건데요. 예린이 발자취를 둘러보시면 엄마표영어를 위해서 큰 비용을 지출한 것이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등학교 이 학년인 예린이의 영어 레벨 상태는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실제 원어민들에게 같은 나이 원어민 아이들보다 영어를 잘한다는 얘기를 종종 듣기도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책을 읽고 무료로 퀴즈를 풀어볼 수 있는 무료 사이트 세 곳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모두 저의 정보력과 구글 검색을 통해서 찾아내고 이용하고 있는 곳들입니다. 이곳들을 이용하시면 굳이 에이알 프로그램을 구입하지 않아도 충분히 아이의 정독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이트입니다. 굿리즈라는 곳인데요. 홈페이지 내에 퀴즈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상단의 어, 그 카테고리에서 책 제목을 넣고 서치 버튼을 클릭하면 생성된 북퀴즈들을 볼 수 있는데 퀴즈 수와 별표 수를 보고 바로 옆에 Take the quiz 버튼을 클릭하시면 화면과 같이 문제가 하나씩 나타납니다. 문제를 풀고 나면 정답이 체크돼서 점수를 알 수 있는 곳이죠. 두 번째 사이트 북루 닷컴입니다. 홈페이지에서 왼쪽 카테고리 북 퀴즈 부분을 클릭하시면 인기 있는 책들의 퀴즈 목록이 나타나죠. 이 화면만 봐도 요즘 어떤 책들이 인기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상단에서 책 제목을 넣어 찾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일단 해리포터를 눌러봤습니다. 어, 해리포터에 대해서는 총 여덟 개의 퀴즈가 보이고 풀고 나면 오답 체크와 정답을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는 곳은 퀴즈 닷컴입니다. 이 사이트는 프린트할 수 있어서 제가 자주 애용하게 되는 곳인데요. 학교 선생님뿐만 아니라 학원 등의 선생님들이 직접 학생들이 퀴즈를 풀 수 있도록 만들기도 하는 곳이에요. 책 제목을 넣고 검색하면은 이렇게 많이 나오죠. 여기서 like를 많이 받은 곳이나 퀴즈 수를 보고 선택합니다. 상단에 프린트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문제를 출력할 수 있고 정답도 따로 출력돼서 체크하면 됩니다. 컴퓨터를 보지 않아도 되고 출력을 할 수 있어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곳이에요. 위 세 곳만 알고 있어도 아이가 정독하고 있는지 아닌지 확인해 볼 수 있고 또 대략 문제 채점을 했었을 때 팔십 점 이상이라면 정독되었다고 보고 그 이하라면 다시 한번 똑같은 책을 읽도록 유도하시면 됩니다. 또는 책이 아이의 단계와 맞지 않는지, 어려운 단어가 그 속에 너무 많은 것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보고 체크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아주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죠?
책 내용뿐 아니라 어휘도 확인 가능해서 좋아요. 사실 책 내용 이해 안 되면 점수가 잘 안 나와요.
퀴즈 풀기 위해 책 읽을 필요는 없지만 도구로서 잘 활용하면 나쁠 것이 없습니다.
아이가 정독을 제대로 한다면 안 풀어도 되지만 그렇지 않다면 강제성을 주고 풀리는 편이 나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In this book, there was a war between the west side of the Nazis and the east side of the Jewish people. The Nazis invaded the east side. They were finding Jewish people. Amory is the main character. Her talent is knowing about countries. She had a lot of hard tasks, but I remember she delivering the pale handkerchief to Uncle Henrik. He came at midnight. It was such a heroic task. I think if I were Peter or Anne-Marie right now, <clears throat> I would probably give up or just think of the word, nothing is impossible. And I would be probably determined to deliver this handkerchief to Uncle Henrik if, if I was Anne-Marie. And if I was Peter, Peter is part of the resistance. The resistance is a kind of a secret company that helps the Jewish people. But I would never like to go in this company because I think it will be pretty scary if I got caught to the Nazis. I would be probably shot right now.
엄마표영어 성장기 유튜브 채널에서는 경험담과 팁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엄마표영어 성장기 네이버 티비 채널에서는 엄마표 영어로 성장한 아이의 모습 그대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에서는 교재나 책 리뷰 등의 포스팅도 보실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